오늘은 내가 독일에서 30분간 줄 서서 먹은 독일식 감자 어쩌고를 리뷰해볼게. 이름은 Kartoffelpuffer 인데 난 독일어를 못하니까 독일어 능력자가 혹시 이 영상을 본다면 저지하지 말아줘. 사실 전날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이걸 팔고 있길래 다음날 먹어야지 했다가 밤에 숙소 가는 길에 이 집에 줄이 많아서 어? 맛집인가? 하고 차라리 여기에서 먹어야지 하고 다음날 다시 갔는데 오늘은 줄이 더 많은 거야. 진짜 30분 기다렸어. 근데 뭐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앞으로 나아가지도 못하고 갇혀서 30분을 쓸 바엔 차라리 줄 서서 기다리는 게 나은 것 같아. 현금 결제만 가능하고 6유로에 감자전 6장이 나오고 소스 한 가지 포함 가격이야. 아주 혜자스러운 가격이지. 나는 유튜브가 아니었으면 칠리 소스를 고르는 건데 여러분께 보여주고 싶어서 사워 크림을 고르고 사과 소스는 따로 추가해서 7유로 냈어. 라인강이 바로 앞에 있어서 라인강 보면서 먹었어. 완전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이건 애플 소스예요. 사과 소스. 진짜 완전 바삭하고 기름이 많이 들어가서 느끼할까봐 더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먹다 보니 어느새 다 먹었어. 이걸 너무 맛있게 먹어서 네덜란드 집에 돌아와서 한번 직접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만들기는 간단한데 사 먹는 맛은 안 나더라. 나는 쾰른에 다시 간다면 웨이팅에 30분 미만이라는 가정하에 또 다시 먹을 것 같아. 그럼 안녕, Tschüss.